자, 10번 문제입니다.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키는 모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자, 이 학교 학생 중 100명을 임의 추출해서 키를 측정하였더니 평균이 175였다. 자, 이 학교 학생들의 키의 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을 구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시오. 자, 보시면, 자, 임의 추출했더니, 그러니까 이게 바로 표본 평균입니다. 표본 평균. 그러면 신뢰도 95%면 175 빼기 1.96 곱하기, 자, 루트 n. 자, n이 100이죠. 그럼 루트 n이면 루트 100은 10입니다. <clears throat> 10분의 자, 모표준 편차 5가 들어가고요. 자, 똑같이 175 플러스 1.96 곱하기 10분의 5가 되죠. 자, 그러면 자, 요게 2분의 1이니까 0.98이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 그럼 175에서 0.98을 빼면 174.02가 되고요. 자, 여기는 더해주면 175.98이 됩니다. 175.98. 자, 그러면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을 구했고, 이게 신뢰 구간이 되고, 이 뜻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100명을 뽑았을 때, 100명을 뽑았을 때, 요 범위 안에 있는 학생들이 95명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예요. 95명으로 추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혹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쉽게 하면 이제 100명 중에 95명은 이 범위 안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한 명을 뽑았을 때, 혹은 한 명을 뽑았을 때, 요 범위 안에 들어갈 학생일 확률이 95%라고 얘기하는 것도 되고요.